찬송가 435장입니다. 435장입니다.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상고할 하나님의 말씀은 오바디아서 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바디아서 1장입니다. 구약성경 1284쪽에 나와 있습니다. 오바디아서 1장입니다. 이 오바디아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예언서들을 보면 어떤 저자에 대한 정보가 있는데 오바디아서는 저자가 누구인지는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1절 볼까요? 1장 1절. 오바디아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람, 오바디아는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돔은 지금의 이스라엘 남부 사해 지역하고 요르단 산악 지역입니다. 그래서 에돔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람이 오바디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절 볼까요? 3절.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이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그래서 에돔이 좀 교만했습니다. 근데 어떤 것으로 교만했냐면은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산다. 그래서 요새화된 지역입니다. 지금도 그 유적이 남아있는데 요르단의 페트라에 가면은요, 페트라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에 가면은 이 도시에 들어가는 길이 잘 안 보입니다. 막 꼬불꼬불하고 바위 지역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여기에 도시가 있을까 하는데 한 1, 2km 가면은 거대한 동굴 같은 도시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적들의 침입이 굉장히 어려운 지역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적들이 쳐들어왔다 하더라도 그 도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몰살당할 구조예요. 그냥 공격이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이런 지리적인 강점이 그들에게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말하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네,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만하면은 망하게 되어 있다. 이스라엘 주변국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은 그들의 교만 때문이다. 또 이스라엘과 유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은 교만 때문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이 에돔도, 이 오바디아에서 나오는 에돔도 교만하여 3절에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볼까요? 4절, 오바디아 4절, 1장 4절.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끌어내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할 것이다. 5절부터 <clears throat> 계속해서 16절까지 하나님의 심판이 에돔에 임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16절 볼까요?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에돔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국 만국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 이야기가 나오면 바로 뒤에 하나님의 회복 이야기가 나오겠죠. 구원 이야기가 나오죠. 17절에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만은 시온에서 피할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에돔 산 요새하고 이 시온산하고 굉장히 비교가 돼요. 이 바벨론 침공 때 시온산은요, 예루살렘은요, 다 무너져 버렸어요. 예. 다 무너져 버렸고, 에돔 그 요새화된 도시는요, 아직 유지되고 있었어요. 예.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에돔은요, 이스라엘 민족을요, 바벨론에 넘겨주었던 족속이에요. 예. 포로들을요, 주변국들이 이스라엘 포로들을 에돔에 팔거나 에돔도 이스라엘 포로들을 바벨론에 넘겨주었던 그 속내가 뭐냐면 에돔이요 이스라엘 남부 지역을 차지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요르단 지역하고 이스라엘 남부 지역을 지경을 넓히려고 바벨론의 예루살렘 공격, 바벨론에게 이 이스라엘 포로들을 다 넘겨줘. 그런 내용들이 에스겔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현상, 지금 보이는 현상은 시온산은 다 무너져 버렸고 에돔의 요새화된 도시는요, 굳건했어요. 굳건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회복의 날에 에돔의 요새가 너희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시온산에 피할 자가 있을 것이고 그 산이 거룩할 것이다. 18절 볼까요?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으니라. 지금은 에돔이 이스라엘 백성을 팔아 넘겨요. 팔아 넘기는 상황이지만은 그날에 하나님의 회복 때는요, 야곱 족속은 불이 되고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되고 에서 족속은 거기에 타는 지푸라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 에스겔서와 또 우리가 보았던 이런 선지서들을 보면은요, 예레미야나 이사야서를 보면은 에돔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오바댜는요 전체가 다 1장 전체가 에돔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지금 드러나는 보이는 것은 에돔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이스라엘 포로를 바벨론으로 넘기고, 또 시온산은 무너졌고 에돔의 페트라는 아주 강력한 요새로 남아있지만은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날에는 시온산이 다시 설 것이고 거기에 요셉 족속, 야곱 족속이 다시 세워질 것이다 라고, 에돔의 교만은 다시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돔 족속에 대해서 오바댜를 통해서 이 에돔의 심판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현상, 지금 당장 되어지는 일들, 에돔은요 굉장히 커 보여요. 그리고 우리를 이 이스라엘 족속을 바벨론에 팔리는 그런 좀 안 된 처지에 있지만은 하나님의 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날, 회복하시는 날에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되돌려 주시고 또 시온산에 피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바댜도 마찬가지로 심판 후에 바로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이 끝이 아니라 회복과 구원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소망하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436장입니다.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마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회복을 소망하며 나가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비록 상황은 어렵고 힘들고 또 기울어져 가는 것 같지만은 우리 마음에, 우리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과 믿음과 소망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 사회를 회복시킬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눈앞에 에돔과 같은 존재, 도저히 무너질 것 같지 않은 요새와 같은 그런 존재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주실 줄 믿고 또 다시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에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낭망하지 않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에 대해서 늘 열망하며 끝까지 기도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성령 충만함으로 허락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향품교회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의 지혜로 성령의 분별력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실망하고 낭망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고 믿음을 불어넣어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에게도, 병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새 소망과 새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 대한 소망과 믿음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